인생은... 심영주. 인생은 마르는 풀과 같고 떨어지는 낙엽과 같다. 인생은 잠깐 피었다 시드는 꽃과 같다. 하루가 가면 그만큼 시들어진다. 시간은 멈추지 않고 내 인생도 꽃과 같이 낙엽과 같이 시들어진다. 세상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지 못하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아둥바둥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. 지나온 세월 돌아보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허무한 인생이다. 곧 지는 꽃과 같은 육을 따라 살지 말고 영원하신 말씀 따라 사는 인생 되게 하소서. 오늘도 진정한 가치를 향해 걷는 발걸음 멈추지 않고 계속되길, 영원히 빛나는 그곳을 향해 갑니다.